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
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라서 열매를 맺을 것이다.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입니다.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. 나는 다윗의 뿌리요 그의 자손이요 빛나는 샛별이다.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입니다. 보십시오. 가장 아름다운 장미꽃이 예언자의 가지에서 싹을 틔웁니다. 하나님은 이 세상에 자비를 베푸십니다. 땅과 별들이여 노래합시다. 기쁜 마음으로 소식을 전하고 모든 집들은 소식을 받아들이십시오. 할렐루야. 보헤미아에서.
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